안녕하세요. 상해중학교 십일 학년 양지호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 논문대회에 정한 주제는 남북한 산업이 통일로부터 얻을 수 있는 이득에 대하여 다루었습니다. 본론을 설명하기에 앞서 본론을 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 일제강점기, 육이오 전쟁, 냉전과 같은 간단한 배경 정보들을 포함하였습니다. 또한 한국과 북한의 현재 경제 상태 및 산업경제에 대한 정보들도 포함하였습니다. 본론에선 한국 산업이 통일 후 북한으로부터 경량 자동차 부품을 만들기 위한 대량의 마그네사이트를 얻을 수 있으며, 또한 북한의 영토에는 비포장 도로가 많기 때문에 통일 후 정부에서 많은 사람들을 고용함으로써 국가의 실업률 또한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익들 말고, 이익들 외에도 북한의 기술력은 한국의 기술력에 비해 많이 덜 발전되어 있기 때문에 한국의 산업들이 북한 국민들에게 대량의 전구와 같은 기술력 같은 걸 판매함으로써 한국의 산업들은, 산업들 또한 다양, 대량의 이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한반도 통일은 한국의 산업들 외에도 북한의 산업들에게도 다양한 이득들을 가져오는데, 그 중에 하나는 G, 북한의 지디피와 지엔아이가 북한이 한국의 신기력, 신기술을 터득함으로써 대량의 생산을, 생, 대량의 상품을 생산함으로써 북한의 지디피와 지엔아이가 대폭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개방시장의 자유와 규제 효율성이 한국의 기준으로 재조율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이익 말고도 통일로 인해 북한의 산업들은 개인 산업을 시작할 수 있으며 사, 상품 생산량 또한 제한을 받지 않고 생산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통일 후 한국 산업과 북한 산업이 동시에 얻을 수 있는 이득들이 있는데, 대표적으로는 한국 국가에서 투자하는 국방비가 확연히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후에는 육이오 전쟁 이후 한국과 북한은 휴전협정을 체결하였는데, 통일 후에는 이러한 것들이 없어짐으로써 한국과 북한이 국방비에 투자하는 돈이 비교적 적어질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이렇게 투자하지 않은 돈들은 국가의 경제성장 및 산업 개발에 쓰게 될 것이며, 이러한 이유들로 인하여 한국, 한국 산업들과 북한 산업들은 크나큰 이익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이, 이득들 말고도 한국과 북한은 통일함으로써 한반도라는 큰 나라를 갖게 되는데, 이러한 이유로 인해서 많은 나라들은 일본과 중국을 자유, 일본과 중국을 편하게 돌아다니기 위해서 한반도를 거치게 될 것입니다. 거치는 과정에서 많은 나라들은 한국과 북한의 산업들의 상품과 거래를 할 것이며, 이로 인하여 한국과 북한의 산업들은 크나큰 대량의 돈과 상품들을 얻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산업적인 이익 도모를 위해 한국과 북한은 한반도 통일을 해야 합니다.